어? 아씨, 이백 골 싼 거 어디 갔어? 아, 내 이백 골 싼 거 어디 갔어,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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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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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점이 보였는데, 씨. 선생님들, 돌파구 어디서 하는 거죠? 돌파구 알려주실 분? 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지? 일, 이 추천. 아니, 일, 이 추천에서도 일을 할지 이를 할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투세야, 너가 도와주라. 일 번 할까 이 번 할까? 타격의 대가 속전속결 골라봐.
이.
이? 너는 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 또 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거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오! 성공? 이거 또 하라고? 오! 돌파구님 믿습니다. 아, 아씨! 실패잖아! 어, 이거 또 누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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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개가 실패! 또 눌러? 야! 야! 또 이거 눌러? 이거 맞아? 야! 이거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이거? 돌이 맛이 갔다. 이거 망돌이라고 얘가 지금 판명을 낸 거야? 설마? 설마 지금 내 돌한테 이 돌은 더 이상 수술이 안 됩니다 이 소리 얘기하는 거예요? 야! 내가 더 잘 깎겠다! 제가 깎는 게 훨씬 잘 닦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다찐마 이번에 망하면 더 이상 돌에 손 뗀다. 일단 여러분, 돌이랑 교감을 해야 된다고 하시면서요. 뭔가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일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돌인 것 같거든요. 속전속결을 세 번을 누르고 만약에 전부 성공했으면 공감을 누르고 마지막에 하나가 실패라면 타격의 대가를 누를게요. 오케이? 간다. 따다다! 씨! 잠깐만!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그스끄제, 그분의 가오가 함께하네.
아니, 박사님 나가! 진짜 이거 진짜 찐마. 더 안 해. 나 진짜 더 하면 나 개빡대가리?
야! 남들 칠칠돌 존나 빨리 깎던데 나는 뭐 하는 거야? 이게 말이야? 아니 너무하잖아. 칠십오 퍼센트가 왜 네 번 터져? 왜 다 육육돌이야? 뒤지고 싶나 진짜. 이씨 노래 팔천 골 날렸어.
각성.
야!
어?
박사님 내려오지 마! 씨 똑같잖아.
뭐야 이거? 진짜 이거 다음 거까지 실패하면 이거 미친 게임이에요 이거.
그니깐요 스승님, 말이 돼요 진짜?
아니 씨 진짜.
진짜 말이 돼요? 나 육 연속 스승님 칠 연속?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개빡
형이 본인 입으로 한 번 더 돌 깎으면 뭐라고 했는지 생각해. 치킨 몇 마리야.
개빡대가리 개빡대가리. 근데 나 개빡대가리인가 봐. 망한 걸 알면서도 왜 자꾸 하고 싶어해. 개빡대가리인가 봐. 내가 개빡대가리인가 봐. 딱 한 번만 더 깎아볼까? 아 내가 구칠돌 바라는 것도 아니고 칠칠돌 바라는 건데?
역시 그 스승의 그 제자.
솔직히 칠십칠 돌 안 쓰면 돌 왜 깎음? 갱빈 슬롯으로 냅두지 리을이응크.
진짜 나는 정말로 돌 진짜 개 오질나게 잘 깎는 개 신의 손이다. 나는 돌과 교감을 존나 잘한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육칠돌 너 가. 육육육오노씨 이사칠돌 쓴다고? 뭔가 이상한데? 아니 아니 일구칠 꺼져!
돌값 낼게 한 번 기회 줘볼래?
돌까 받았으니까 오케이 고. 선생님 타격의 대가 속전속결 공격력 감소 돌이 왔습니다. 이 아이 속전 이 번 들어가자!
속전 이 번.
선생님 붙었습니다. 선생님 붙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속전 한 번 더?
속전 일 번.
붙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붙었습니다. 선생님 타격?
타격 일 번.
오 붙었어요. 선생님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
타격 일 번.
<gasps> 아, 감사합니다.
공감 이 번 더.
와, 와!
타격 일 번 더.
오케이, 붙었어요. 자, 눌러 칠칠.
한 번 더 고고.
이것도? 어, 선생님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또 누르라고? 선생님, 이거 맞아요?
타격 한 번 까자 도박수.
아씨. 찌라는 시네요.
역배는 다 붙고 정배는 다 실패하는 똥손을 탓해라.
야! 여러분, 제가 똥손이에요? 똥손인가? 씨발, 똥손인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손이 왜 이래? <laughs> 뭐야 이거? 돌 또 깎으라고?
형 국룰은 뭐다. 두 개 사야 붙는다. 국룰이잖아요. 물결표 들어가자. 돌값 줄게 한 번 더 가자.
따닥입니다.
어떤 거 타격이 될까? 선생님! 미치겠어요! 이게 좀 제발!
진정하세요.
어, 이게 진정이 돼. 내려붙인 사 제발요 강성이요. 나 진짜 앞으로 일 년 동안 또 십 년 동안 로아 정말 열심히 할게. 제발 나 이거 붙어주면 안 될까? 제발 제발 제발. 회장님, 제 돌에 속전속결이 보이십니까? 시야가 약간 밑으로 내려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회장님, 그렇습니다. 그 눈으로 바라보는 이곳, 우리 회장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간다! 눈 감고 한다. 오, 사,
가자.
삼, 이, 일. 못 보겠어! 못 나왔어! 뭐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나 못 보겠어! 눈을 못 뜨겠어.
아.
눈을 못 뜨겠어.
미안.
눈을 미안하다고. 아! 칠칠돌은 들고 다녀야 가오가 살잖아. 서터리머가 어? 칠육돌 이런 거 갖고 있으면 백 퍼센트 어제 킹반인이 나 갑자기 와가지고 방송하는 사람이 스펙이 왜 그럼 이딴 소리 안 듣지 안 그래요? 서터리머는 구칠이지. 그럼 스트리머 안 해 씨발. 그냥 나 일반인이라고 말해. 다시 갑니다.
망치지.
처음부터.
용광로를 지펴라 망치를 꺼내라 낡고 허름해 보이지만 뒤에 혼이 쌓여있다고. <laughs> 철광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오.
생그랑.
조금의 불안감도 비춰지면 곤란해요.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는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
뭐야! 뭔데! 뭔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깎았냐? 어떻게 했냐? 씨발 무지사! 아, 진짜 삼돌 감사합니다. 바로들 갖다 버려! 이씨, 개 같은 바로들 새끼 꺼져! 나는 칠칠돌이다! 무야호!
역시 돌 깎을 땐 생각이라는 걸 하면 안 된다.
와, 진짜 돌 깎을 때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로.
키키키키윽. 놀랍게도 액세서리가 남아있습니다.
아, 그러네. 이거 이, 지금 이러고 발탄을 못 가네?